첫 번째 종목은 다취신 에너지입니다. 이 산시증권에서 매수 의견을 냈는데요. 다결정 실리콘을 생산하고 있는 기업인데 이 상반기 실적은 다소 아쉬웠지만요. 6월 말 기준으로 동사의 자금 비축 잔액이 약 121억 위안을 기록했다고 합니다. 리포트에서는 이러한 안정적인 재무 상태를 바탕으로 동사가 산업 경기 사이클을 안전하게 이겨낼 수 있을 것이라고 언급했는데요. 또한 업계 내에서 반과당 경쟁 정책이 추진된다는 점에도 주목을 했습니다. 오늘 주가도 이어서 살펴보시면 현재는 1%대 상승분을 켜내고 있는 상황입니다. 두 번째 종목도 산시증권에서 제시를 했습니다. 바이리텐헝 제약에 주목을 해봤는데요. 이 동사는 EGFR과 HER3 암세포 표적을 동시에 겨냥하는 ADC, 즉 항체 약물 결합체를 핵심 파이프라인으로 가지고 있는 상황입니다. 현재 국내외에서 또 여러 임상을 진행 중이기도 한데 이와 관련해서도 의미 있는 결과들이 도출되고 있는 상황이라고 합니다. 오늘 주가 흐름도 이어서 살펴보시면 현재 3%대 강세 보이고 있습니다. 세 번째 종목은 신치 마이크로입니다. 이 상하이증권에서 매수 의견을 제시했는데요. 동사는 중국산 마이크로나노 direct writing lithography 장비의 선두 기업으로 이 downstream 분야로는 주로 PCB 그리고 반도체 산업군이 있습니다. 리포트에서는 이 최근 몇 년간 이 회사의 제품이 여러 분야에서 활용이 확대되고 있다는 점에 주목을 했는데요. 다만 오늘 주가 흐름 이어서 살펴보시면 현재는 2%대 약세를 기록하고 있습니다. 마지막 종목도 바로 함께 만나보시죠. 이 카이위안 증권에서는 천사력 제약에 대해서도 매수 의견을 제시했습니다. 이 최근에 천사력 제약은 이 지적 재산권을 보유 중인 바이오 신약과 관련해서 신규 적응증에 대해서 공시를 내놨는데요. 이를 급성 허혈성 뇌졸중의 혈전 용해 치료에 사용하겠다는 계획을 내놨습니다. 리포트에서는 이 적응증이 승인을 받을 경우에 동사의 경쟁력이 강화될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. 오늘 주가도 살펴보시면 현재는 강보합권에서 움직이고 있습니다. 지금까지 중국 종목 리포트 살펴봤습니다.